장군님께 좀 죄송하지만 동전을 뒤집어 가지고 동전을 넣어보고 위에 모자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르쉐의 모든 것 라포르의 장규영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뭐 장거리나 단거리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장거리 주행하기 전에 한번 꼭 확인해 봐야 될 체크리스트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타이어를 어떻게 체크를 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tread라고 하는데 여기 쪽에 이제 타이어가 손상이 얼마나 마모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체크를 하냐면 뭐 일반적으로 뭐 손을 넣어서 체크를 한다거나 뭐 육안으로 봤을 때 많이 마모가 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좀 그렇게 따지면은 기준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동전으로 좀 설명을 드려 볼게요. 100원에 이순신 장군님이 나와 있잖아요. 장군님께 좀 죄송하지만 좀 동전을 뒤집어 가지고 맨 위에 쪽에 가셔가지고 동전을 넣어보고 위에 모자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 군데를 체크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포르쉐 차량 자체가 그 타이어에 편마모가 좀 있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tread를 체크를 하실 때는 한쪽만 이렇게 찍기보다는 여러 군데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상이 없으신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는데 모자가 보인다 라고 하시면은 교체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교체 주기를 미리 잡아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브레이크 패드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패드가 마모가 심하게 되면은 브레이크가 안 잡혀서 안정적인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 휠 안쪽에 보시면 있는데 저희도 보려고 하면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가지고 안쪽을 봐야 되거든요. 요 체크를 하는 거는 좀 상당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되는데 얼마나 마모가 됐는지도 알 수 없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교체 주기가 있지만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운전 주행 스타일에 따라서 브레이크를 많이 밟으시는 분들은 브레이크 패드 마모가 심하고, 주행을 좀 비교적 안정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브레이크 패드 마모가 적기 때문에 언제 교체를 해라 라고 하는 권장 주기가 없거든요. 포르쉐 서비스 센터 방문하셔가지고 브레이크 패드 교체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연휴가 당장 내일부터 시작되는데 이거를 센터 대기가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라고 하시면은 사실 그게 맞는 사실이기 때문에 가까운 타이어 업체에 가서 사장님께 좀 부탁을 드려보는 게 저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피디님 그거 아세요? 공기압 같은 거는 혼자 탔을 때랑 여러 명이 탔을 때랑 공기압이 다른 거 아세요? 근데 그게 차마다 권장하는 공기압이 다르거든요.
어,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네, 알려드리고 적정한 공기압은 어느 정도가 좋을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네, 일단 우선은 카이엔 쿠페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우선은 이제 운전석의 문을 여시면은 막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 뭐 차량 정보에 대한 스티커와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 그리고 좀 더 밑에 내려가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권장하는 공기압 수치가 적혀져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사람 한 명과 짐이 하나 있고, 여기 보면은 사람 두 명과 짐이 좀 더 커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 명이 탔을 때와 여러 명이 탔을 때 공기압을 좀 다르게 해줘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크게 나눠서 부분 적재와 완전 적재로 나뉘게 되는데, 부분 적재일 때는 앞 타이어는 35 psi로 맞춰주시면 되고 뒷 타이어에는 38 psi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완전 적재일 때는 앞 타이어는 38, 뒷 타이어는 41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공기압이 왜 중요하냐면요, 공기압이 밸런스가 안 맞게 되어 있으면은 공기압이 적은 쪽으로 차가 쏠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심하면은 타이어가 터질 수도 있고, 타이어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또 편마모나 한쪽 타이어만 망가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에 두 짝을 동시에 갈고 뒤에 두 짝을 동시에 갈아야 되는데, 공기압이 안 맞으면은 하나만 갈아야 되면 또 경제적으로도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권장드리는 공기압을 최대한 맞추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 차량은 공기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피디님 여기 한번 보실래요?
네.
저희 차가 보면은 왼쪽은 38, 보조석은 35, 뒷바퀴는 37, 35 했는데 왼쪽과 오른쪽의 수치가 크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뭐 3 정도는 괜찮지 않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아, 물론 괜찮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는 이제 장거리나 가다 보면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은 공기압을 한번 맞춰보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공기압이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연휴 때는 지역 간의 이동이 좀 잦다 보니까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거든요. 고속을 하게 되면은 핸들을 조금만 틀어도 방향이 확 틀릴 만큼 핸들이 민감해지기 때문에 공기압이 적은 쪽으로 차가 쏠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차가 급정거를 하게 됐을 때도 공기압이 적은 쪽으로 차가 쏠리게 되면은 차가 뭐 최악의 상황은 뒤집힌다거나 뭐 옆에 차를 부딪힌다거나 만일의 상황을 전 대비해야 되는 게 맞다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 되실 때 가까운 타이어 업체 가셔가지고 공기압 체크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엔진오일 체크를 하는 걸 알려드릴 거고, 요거는 이제 포르쉐 카이엔 차량 기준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피디님 계기판 한번 잡아주실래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화면이 공기압도 체크할 수 있고 여러가지 뭐 구동 분산 여러 개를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서 화면을 눌러주시면은 우측에 오일 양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뜨거든요. 여기서 오른쪽에 수치를 보시게 되면은 미니멈과 맥시멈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초록 색깔 양이 엔진 오일 양인데, 이 미니멈과 맥시멈 사이에만 들어가 있으면은 엔진 오일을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가장 정확한 거는 이제 엔진 오일 교체 주기에 맞게 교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교체를 한 지 좀 되신 것 같다고 하시면은 명절 오시기 전, 연휴가 되기 전에 빨리 교체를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근데 사실 뭐 엔진 오일을 안 간다고 해서 차가 당장에 뭐 서거나 그렇게 하진 않기 때문에 요거는 뭐 급하시다면 연휴가 끝나고 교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알려드리기 민망할 만큼 너무 좀 기본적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혹시 모르니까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뭐 지금 요즘 날씨가 좀 많이 흐려가지고 비가 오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비가 오게 되면은 와이퍼도 써야 되고, 아니면은 먼지가 많아가지고 뭐 워셔액을 써야 되거나 할 수 있는데, 그것도 가급적이시면은 뭐 가기 전에 점검을 하시면 좋아요. 뭐 와이퍼는 키실 줄 아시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와이퍼 뭐 켜보시고 와이퍼가 잘 닦이는지 보시려고 하면은 워셔액을 한번 쏴보고 잘 닦이나 안 닦이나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차는 너무 잘 닦여가지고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나 워셔액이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워셔액이 부족하시게 되면은 뭐 가까운 마트나 뭐 가까운 주유소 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셔가지고 본넷을 열어서 워셔액을 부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간만에 또 가족분들 만나시고 하면 드라이브도 가고 야간 주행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 같은 것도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비상등이 잘 들어온다거나, 그리고 전조등이나 뭐 여러 가지 이 라이트 부분에 이상이 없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뭐 포르쉐 카이엔 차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좌측에 보시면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를 버튼을 눌러 보시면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실 때 다른 차량을 타셔가지고 주행을 잘 안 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먼저 시동을 한번 걸어 보셔가지고 주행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시동이 안 걸리게 되면은 배터리를 교체를 하시거나 점프를 해야 되는데 일반 가정집에서는 사실 점프를 하는 그 배터리가 없단 말이죠. 그럴 때는 보험사에 연락만 하시면 금방 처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또 급하게 보험사를 섭외를 하려고 하면 전화번호도 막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보험사 번호를 기록을 해 놓으셔가지고 급한 일이 생기셨을 때는 보험사 전화를 하셔가지고 방전됐다고 해주시면은 아마 명절이라도 금방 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정말 차가 긴급하게 멈췄다. 이제 포르쉐 24시간 긴급 서비스를 불러야 되거든요. 차 오너분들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그럼 어디다 전화를 해야 되냐라고 궁금하실 수 있어요. 요거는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조석에 거울 많이 보시거든요, 저희가.
네.
맞죠? 거울 보실 때 딱 열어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포르쉐 긴급 출동 서비스라고 적혀져 있어요. 여기 번호 전화 여기다가 연락하셔가지고 아마 차대 번호를 물어볼 거거든요. 그럼 차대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위치 확인하고 24시간으로 출동을 해주실 거예요. 저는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저희 전 영상에서도 이제 일반유를 넣었을 때 이상이 있느냐라고 하는 컨텐츠를 촬영을 했지만 외곽 지역에는 고급유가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정말 어쩔 수 없이 일반유를 넣으셔야겠지만 우리 소중한 포르쉐 차량을 위해서라도 고급유를 넣는 주유소는 미리미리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가는 장소에 고급유 주유소가 없다 라고 하시면은 고급유 주유를 가득 넣어 주시고 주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연휴를 맞이해서 저희가 출발하기 전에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은 것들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촬영을 한번 해봤고요. 긴 연휴가 시작이 될 텐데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행복한 연휴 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장거리 운전하실 때 안전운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영상을 설명을 드리면서 보니까 제 차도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상 포르쉐의 모든 것 라포르의 장규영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